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남매입니다.
남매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영상으로 안 찍었지만 저희가 저번에 스타벅스랑 브이맥스 클라이맥스를 까봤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1등 나왔어요.
근데 오늘 또 샀습니다. 자, 오늘은 스타벅스랑 브이맥스 클라이맥스를 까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까봅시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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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해.
자, 먼저
일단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스타벅스. 헉, 뭐 나왔어?
나왔어!
던짐이.
던쟁이.
헉, 저 뭘 봤는데? 기기어르, 수풀부기, 찌르포크, 엘풍 V, 스타 V, 엘풍, V스타. 스타니가 엘풍 V이 있거든요. 대박.
대박, 브이맥스 V.
멋집니다.
오케이, 나 사용할 수 있어.
자, 그럼 스타니 다음 거.
나이스.
해골몽, 찌르꼬, 팽도리, 마나피,
아, 마나피.
루카리오,
이렇게, 이렇게.
루카리오 홀로 카드, 포푸니, 팽태자, 아라리,
아라리.
찌르호크, 캠프파이어, 파이어, 끝이네. <laughs> 더 있을 줄 알고 생각했는데. 비어르, 버섯고, 우루 있다, 뒤에. 코코파스, 골로그, 엠페르트, 팽도리는 다 모았고, 모부기 한 명 나왔고, 치렁, 스타벅스 마지막, 치렁, 집상어동, 비버니,
오! 오케이. 저한테는 두 개밖에 안 나와. 빨리 좋은 거 주세요, 저한테.
버섯몽,
좋은 거 주세요. 서비스에서 하나.
도로마당 끝!
하나.
자, 이제 마지막 클라이맥스, 선이의 마지막 기본 물 에너지, 해골몽, 동미러, 가라르 마인맨,
아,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쉽다. 두 개밖에 안.
아리아도스, 파워풀 노말 에너지, 무레타,
물었다.
가라르 가로마꾸리, 단델, 마지막! 캐스퐁 서른의 모습. 우와, 이거 반짝이야.
아니!
뒤에 자시안 V! 나 이거 있었는데 너도 생기네? 이거 캐스퐁 진짜 예쁘다. 오, 세찬이 대박.
누나, 나 이제, 누나가 있는 훌루가는 어쩜 그것만 뽑으면 된다.
자시안 V. 자, 저는 뭘까? 하나, 둘, 셋! 캐스퐁,
나 자전분이 조그맣고.
마그마, 에레브, 구의 벨트, 초영몽, 끝.
저 요거 V 있잖아요. 대박.
골비람, 아라리, 쇠강돌, 히드런, <gasps> 동크로 V!
사용할 수.
멋지다.
아까 동클 V 나왔잖아.
달빛을 받은 코구미, 꼬링크, 모부기, 아, 쟤도 귀여운 거야. 에리키블, 트로피우스, 끝. 자, 다, 아니, 오토꾼, 치라치노, 불꽃숭이, 포푸니라,
진짜.
플로젤. 자, 이제 두 팩밖에 안 남았는데 한 개밖에 안 남았네. 한바이크, 아니, 한바이트, 삐삐, 브리젤, 토네로스,
나 투낼 수 있잖아.
비비통 없습니다. <laughs> 이제 클라이맥스밖에 안 남았는데 나올까요, 과연? <gasps> 나왔다, 나왔다.
나와.
기본 에스퍼 에너지, EV, 레쿠자, 두루지벌레. 나 이거 이렇게 있는데, 샤미드, EV, 보통 낚싯대, 코르니의 기합, 캡처 노말 에너지, 문여아, 오스의 지령, 코르니의 기합. 오, 크로베 V! 아, 중복! 나 이거 사인이 V 나왔는데. 아, 저는 중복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도 기분 좋아요. 요즘 포켓몬카드 구하기 힘든데 이렇게 사준 거라도 감사해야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똑같은 거 나오면 주는 거 아니야?
요걸 팔까 말까 복원을 할까. 자, 이렇게 해서 저희의 탑로더에 들어갈 카드는
카드는
크로베 V,
자시안 V,
동크로우 V,
보성서 V,
야, 보송송 아니야. 엘품 V스타가 되겠습니다.
F, 너의
여러분, 그리고 요거 뭔가 좋은 것 같아서 여기에 이거랑 홀로카드랑 또 다르거든요? 일단 좋은 것 같아서 얘도 탑로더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끝이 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알림은 딸랑딸랑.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오케이?